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예, 아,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뭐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드디어, 아, 드디어, 예, 오랜만에 건강 조심.
잠깐, 뭘, 뭘 조심하라고요? 건강. 아, 조심해야죠, 건강.
예, 아, 저희가 드디어 이제 배고프시죠? 그래서 만두 만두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어, 만두 먹을 수 있나요?
아, 아 그냥 뭐, 예. 아, 왜 그러세요?
아, 알았어요.
아, 예, 만두를 드실 순 없지만, 예, 앞으로 이제 상상을 하면서 즐거움을 만끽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만두 만두 시간 어떻게 처음 오신 분들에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저희가 카운터를 드리면 만두 만두 만두를 해주시면 되는데, 아, 또 카메라 들고 계시면 그냥 뭐 입으로도 안 되니까 상상 뭐 해주세요.
뭐라 그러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 말을 잘 못해요.
아, 잘하고 계세요.
아, 그래?
네.
어, 그 다음에 만두 만두 시간이 끝났다. 그러면 쉴 틈이 없이 바로 이게 라스베가스 카지노 하면서 손을 흔들어 주실 거예요. 이것 또한 손, 손이 필요한데 어, 뭐 발만 뭐 이렇게 흔들어 주셔도 되고 저희 안 봐도 네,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 네, 아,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가 컷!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안 딤섬 Italian ravioli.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 만두. 네.
자, 다 같이 만두 만두 해보겠습니다. 만두, 마음속에 만두를 표현해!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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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다 같이 이 층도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다 일어서! 일어서! 소리 질러! 일어서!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voi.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뛰어 뛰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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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만 그만! 아니야! 그만 그만 뛰어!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조심하세요.
자, 자, 일로 와.
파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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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친구야! 그래, 이리 와. 자, 빨리 와.
아! 아니,
아니 뭐, 자, 여기 이렇게 다, 다, 다 알잖아.
아 연습 안 했단 말이에요. 아, 쟤도 안 해.
어, 모두 알아. 모든 지구인이 알고 있어.
아! 이게 오른발이야?
잘한다!
가벼워 가벼워.
생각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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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한다. 이쪽, 이쪽 먼저.
일로 가야 되니까 일로 해야지.
아닌데?
아, 그래, 야, 이거 좋다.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먼저야.
아, 바보네. 아, 아!
그냥 하자.
알았어요.
뭐. 박수를 친다! <laughs> 뭐 나도 틀리겠지. 자, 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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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떨어져야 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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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 너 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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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